사십 년 내내 이 사람을 증오했습니다.
이 순간이 오랜 복수의 끝이라고 저는 믿고 있었지요. 이 양반은 옛날엔 참 대단했었습니다. 이 집안 사대독자에 나라에서 군대 면제까지 해줬으니 얼마나 으스댔겠습니까? 어쩌면 그 귀한 대접이 이 사람을 망쳤는지도 모릅니다. 술과 도박으로 밤을 새우고 밖에서는 여자들 뒷공무니 쫓아다니기 바빴습니다.
여보, 제발.
저는 그 옆에서 그냥 그림자처럼 살았습니다.
영감, 약 드셔야지요.
지금은 이렇게 약 챙겨 먹여야 겨우 숨붙이고 사는 신세가 되었지요. 어쩌면 이 시간이 천벌을 받는 거라 생각됩니다. 아이를 갖지 못했던 건 제 죄라고만 믿고 살았습니다. 시어머니의 구박과 질책이 얼마나 매서웠는지 모릅니다.
애를 못 낳는 년이 무슨 며느리야?
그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저는 그냥 고개만 숙이고 있었습니다. 아이를 갖지 못한 죄책감에 저는 평생 죄인처럼 살았지요.
이 지옥 같은 결혼을 나는 왜 했을까?
그때 쌓인 원망이 저를 지금까지 버티게 한 힘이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서 응원의 힘을 보내주세요. 이제 와서 이 사람이 가끔 그런 눈빛을 합니다. 미안하다고 후회한다고 말하는 듯이요.
이 양반아, 예전엔 눈길도 안 주더니 이제는 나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됐어.
제가 그렇게 중얼거리는데 이 사람 입이 아주 조금씩 떨리더니 겨우겨우 말을 짜내더라고요.
무미 아누.
이 양반아, 뭐라고 하는 거야? 이제 와서 미안? 그게 다야?
평생 단 한 번만이라도 듣고 싶었던 그 말이었습니다. 이 사람이 다시 한번 겨우 입을 뗐습니다.
고맙더라.
고맙긴 뭐가 고마워.
당신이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누워있는 것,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내 가장 큰 복수야.
그런데 이제 그 복수 끝내렵니다. 사실은요, 증오도 세월을 이기지 못하더군요. 기저귀를 갈아주고 약을 먹이고 밤에 숨소리 확인하느라 깨는 그 시간들 사이로 언젠가부터 미움이 조금씩 닳아 없어졌습니다.
이제는 사십 년 지독한 원망이라는 짐을 내려놓겠습니다.
사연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